우리가 지난번에 76조 16번까지 했고, 오늘 배우는 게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인데, 잘 보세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한번 복습을 하면, 아저씨가 니네한테 미분이라는 녀석은 그냥 뭘로 기억하는 게 제일 좋다고 했죠? 원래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미분을 배웠잖아? 미분은 무슨 기울기? 네, 접선의 기울기. 미분한 녀석은 접선의 기울기. 왜냐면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 미분계수가 됐었다라는 걸 배우셨을 거고, 그 다음 미분이라는 녀석은 미분하는 한 함수를 뭐라고 이야기하면 도함수라고 그래. 미분한 함수를 뭔 함수로 한다고? 도함수. 이 도자가 뭐냐면 이 앞에 글자가 하나 생략돼 있는데 유자가 생략돼 있어요. 유자가. 유도하는 함수예요. 잘 들으세요. 도함수라는 게 뭐 하는 함수라고? 유도하는 함수다. 그럼 뭘 유도하는 건데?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잘 봐. Y는 fx라는 녀석을 우리가 미분을 배우셨으니까 얘를 미분하면 y'은 뭐라고 적는 거야? f'x다 이렇게 미분을 하잖아요. 그럼 얘가 미분이 돼 있는 함수, 미분이 돼 있는 함수를 도함수라고 그래요. 됐어요? 근데 요렇게 나타낸 거를 뉴턴이 한 미분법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은 라이프니츠 미분법 배우셔야 되는데 잘 봐. 만약에 니네한테 야 y는 x제곱이라는 녀석이 있어요? 어? Y는 x제곱이라는 녀석을 미분하래. 그러면 자기 얘 미분하면 뭐라고 적어요? Y'은 2x. 자, 이렇게 쓰는 게 뉴턴이에요. 뉴턴 아저씨는 영국 아저씨, 되게 똑똑하신 분. 남들의 생각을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자기만 이해하면 돼요. 응? 존나 쉬워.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이렇게 쓰면은 여러분들은 잘 납득이 안 돼야 되는 거야. 왜냐면 잘 봐. X값이 변하면 뭐도 변해요? Y도 변하는 거지. 이 말이 뭐냐면 X값이 변하면 Y값도 변하기 때문에 Y도 변수예요. X도 변수인 거고. 그래서 어떤 변수를 미분을 하라고 했으니 미분법을 배우셨으면 얘는 y에 관한 몇 차예요? 1차죠. 그럼 얘는 y에 관한 1차를 미분해서 얘는 얼마로 적어줘야 되는 거야? 1이라고 적어주셔야 돼요. 얘는 x에 관한 2차죠. 그럼 미분하면 몇 x가 되는 거야? 2x가 되는 거잖아요. 이해됐어? 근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미분이라는 거를 독일 수학자 라이프니츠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우리는 어떤 순간 찰나의 변화를 표시를 해줬다는 거야. 여기 있는 1이라는 녀석은 뭘 미분한 거야? 어떤 변수를 미분한 거야? Y라는 변수, y라는 미지수를 미분한 거잖아. 그래서 여기 있는 1은 y라는 변수를 미분한 아주 찰나의 변화를 조사하고 있다는 거고, 여기 있는 x제곱 미분하면 2x잖아. 얘는 x에 관한 식을 미분했기 때문에 뭐라고 적어주는 거야? dx라고 쓰는 거야. 이해됐어? 근데 고교 과정에서 미분을 하라는 말은 의미가 뭐냐면 양변을 dx로 나눠요. 양변을 dx로 나눠주면 dy dx라는 녀석이 2x가 되는 건데 얘가 갖고 있는 의미가 뭐냐면 x가 아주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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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한다. 이 d라는 녀석이 미분했다는 거거든. 미라는 게 짧게 짧게 쪼갠다는 미예요. 응? 그래서 아주 작은 x의 변화분의 아주 작은 y의 변화인데 x의 증가량, x의 아주 작은 변화분의 y의 아주 작은 변화량을 가리키는 기하적 의미가 기울기를 가리키고 있어서, 기하적 의미는 뭘 가리키고 있다고요? 기울기를 가리키고 있다. 기울기를 가리키고 있어서 dy dx, dy dx라는 녀석이 가리키는 게 접선의 기울기를 표현했다 이야기하는 거고, 얘를 이렇게 써놓으면 좀 헷갈리니까 전 세계적으로 얘를 어떻게 쓰기로 약속한 거냐면 y prime이야 이렇게 쓰기로 약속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또 할 얘기가 많아요. 얘가 가리키는 건 어떤 함수가 y라는 함수가 x에 관한 식으로 표현되는 거를 각각 미분한 미분되어 있는 함수를 니네가 뭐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 놓은 거예요? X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 놓은 거예요. 얘를 우리가 편의상 f'x다, f라는 함수를 미분한 fx를 미분한 f'x다 라고 쓰기로 약속한 거고, 얘가 가리키는 의미는 그냥 미분되어 있는 함수, 미분되어 있는 함수. 걔를 뭔 함수로 한다? 도함수라 하는데 저 도함수가 갖고 있는 의미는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했지? U자. 그럼 뭘 유도하는 거냐면 미분하기 전에 함수를 유도한다는 거예요. 미분하기 전에 함수를. 왜냐면 잘 보세요. Y라는 녀석이 x제곱인데 얘를 미분한 함수는 2x가 되는 거지. 됐어요? 그러면 얘가 요 함수를 fx라고 하면 얘가 도함수예요. 다시 얘가 뭔 함수라고? 도함수. 그러면 아주 쉬운 예를 들어줄게. 니네가 이 미분이라는 걸 왜 배우냐면 2차 함수를 그리는 게 편한 거 아니? 1차 함수를 그리는 게 편한 거 아니? 1차 함수가 압도적으로 편해요. 그치? 그러면 니네가 어떤 함수를 그릴 때 얘보다 차수가 작은 함수를 알고 있으면, 얘보다 차수가 작은 함수를 알고 있으면 그 함수의 형태를 추정할 수 있다는 거야. 이게 뭔 소린데? 라고 하면 2x라는 건 몇 차 함수니까? 2x는 몇 차 함수니까? 1차 함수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몇 콤마 몇을 지나고 0,0을 지나고 이게 f'x, 2x라는 그래프인데 됐어요? 자, 미분이 무슨 기울기라고 했어요? 접선의 기울기. 원래 함수에 붙어있는, 딱 붙어있는 기울기를 보는 거거든? 그럼 얘는 접선의 기울기를 가리키는 건데 0 오른쪽에서는 양수고 0 왼쪽에서는 음수이기 때문에 원래 함수의 형태를 생각을 해보면, 원래 함수의 형태를 생각해보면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가 나왔다는 건 어떤 그래프에 딱 붙어있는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가 나왔다는 건 이 함수의 형태는 뭐하는 형태로 그려져야 된다는 거야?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져야 된다는 거야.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져야지 접선의 기울기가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져야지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져야지 접선의 기울기가 다 음수 형태가 만들어진다는 거고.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가 나왔다는 거. 어떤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는 건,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는 것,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는 건 이 그래프에 붙어있는 선들이 다 증가하고 있어야 되는 거니, 원래 그래프도 뭐 하는 형태로 그려진다는 거야? 증가하는 형태로 그려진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래서 왜 미분되어 있는 함수를 도함수라고 불러요? 라고 물어보면 이 미분되어 있는 함수는 원래 함수를 유도한다는 거. 미분하기 전에 함수의 형태를 유도한다는 거야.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라는 건 원래 함수는 뭐 하는 형태로 그려지고 있었다는 거야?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지고 있었다는 거고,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는 건 뭐 하는 형태로 그려지고 있었다는 거야? 증가하는 형태로 그려지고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미분되어 있는 함수를 이용해서 원래 함수를 추정한다, 원래 함수를 유도한다 라고 해서 도함수라는 녀석을 원래는 유도함수인데 유자를 생각해서 원래 함수를 유도하는 함수다. 됐어요? 네. 그래서 도함수라 부릅니다. 됐나요? 됐어? 그러면 잘 들어. 아저씨가 이야기를 왜 하냐면 3차 함수에서 나오는 엄청나게 많은 성질들이 있거든요. 이걸 싹 다 외워야 돼요. 3차에서 나오는 성질을. 그러면 잘 봐. 니네가 3차 함수, y는 fx라는 3차 함수를 그려야 되는데 얘가 3차 함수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3차 함수를 아직 안 그려봤잖아. 그러면 저 3차 함수를 그리려면 저 3차 함수를 뭔분한 거? 미분한 거. 그걸 뭔 함수로 부른다? 미분한 함수를 뭔 함수로 부른다? 도함수라 한다. 그럼 3차 함수의 도함수는 3차 함수의 도함수. 3차 함수의 도함수는 몇 차 함수야? 3차를 미분하면 몇 차가 되겠어? 2차. 그러면 너네는 요 2차 함수를 이용해서 3차 함수 형태를 결정할 수 있다라는 거야. 지금 내가 하는 말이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3차 함수 형태를 외우셔야 되는데 잘 보세요. 3차를 그리면 몇 차만 알면 된다고? 2차. 그럼 여러분들 2차 함수 내가 그려줄 건데 2차 함수 아래로 볼록이 좋아? 위로 볼록이 좋아? 아래로 볼록이 좋지. 그럼 아래로 볼록을 기준으로 내가 문제를 풀어주면 야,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있어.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있어. 그럼 요 2차 함수는 x축이랑 많이 만나면 몇 번 만날 수 있겠어요? 두 번 만날 수도 있고 몇 번 만나는 경우도 있겠어? 한 번 만나는 경우도 있고 안 만나는 경우도 있겠지. 이해됐어? 그럼 이 미분되어 있는 함수는 원래 함수의 무슨 기울기를 표현하고 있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를 가리키고 있는 거라서 잘 들으세요. 이 미분되어 있는 함수는 원래 함수를 유도하기 위해서 배우는 건데 항상 이 미분되어 있는 함수에서는 0 되는 값을 기준으로, 다시 뭐 되는 값을 기준으로? 0 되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원래 함수를 유도하시면 돼요. 왜 0 되는 값을 기준으로 봐요? 라고 물어보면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하면 여기가 양수고 여기가 음수고 여기가 양수라는 말은 원래 함수, 야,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는 거야. 야, 미분되어 있는 녀석이 양수란 말은 원래 함수의 접선의 기울기가 다 양수가 나왔다는 말이야. 그러면은 원래 함수는 뭐 하는 형태로 그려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증가하는 형태로 그려져야 된다는 거야. 원래 함수는 증가하는 형태로 그려져야 된다는 거야. 그 다음 음수라는 건 원래 함수는 뭐 하는 형태로 그려진다는 거야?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진다는 거고, 양수라는 건 원래 함수가 뭐 하는 형태로 그려진다는 거야? 증가하는 형태로 그려져야지 접선들이 그 양수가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원래 함수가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져야 된다는 거야. 근데 딱 알파랑 베타라는 지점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0이 나와야 되는 거야. 상수함수처럼 접선의 기울기가 0 나오는 형태로 그려져야 돼. 그럼 얘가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는 건 뭐 하다가? 증가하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0 나오고 그 다음 뭐 한다는 거야? 감소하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0 나오고 그 다음 다시 뭐 한다는 거야? 증가하는 형태가 그려진다. 이게 3차 함수의 개형이에요. 지금 내 하면 이해됐어요? 지금 내 하면 이해돼요? 요런 식으로 우리가 다항함수의 개형을 결정해 가요. 됐나요? 그러면 잘 들어. 이 함수가 x축이랑 몇 번 만날 수도 있겠어? x축이랑 몇 번 만날 수도 있겠어요? 한 번 만날 수도 있겠지. 그러면 아저씨, 만약에 x축을 이렇게 한 번 만나면 이 함수는 미분되어 있는 함수는 원래 함수를 그리기 위해서 배우는 함수야. 그래서 얘를 도함수라고 그래. 그럼 도함수는 항상 도함수가 뭐가 될 값을 기준으로 해서 0 되는 값을 기준해서 도함수는 부호만 잘 보시면 돼요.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플러스죠. 이 말은 도함수의 값이 양수라는 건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나왔다는 거야? 플러스. 아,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가 나왔다는 말은 원래 함수는 뭐하고 있었다는 거야? 증가. 도함수가 양수라는 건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가 나왔다는 건 원래 함수는 뭐하고 있었다는 거야? 증가. 근데 그러면 내가 증가하다가 야, 나 증가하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뭐 나오고? 0 나오고 그 다음 다시 뭐 한다는 거야? 증가한다. 이게 F의 개형이에요. 지금 내가 이해됐어요? 그러면 얘는 이 지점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그냥 뭐가 나온다는 거야? 증가하는 형태로 그려진다는 거야. 지금 내가 이해됐어요? 됐어? 접선의 기울기는 0이지만 이런 걸 여러분들이 처음 보지 않아요. 수1에서 여러분들 A의 n제곱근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y는 x의 세제곱이라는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얘가 무슨 차니까? 홀수차죠. 홀수차기 때문에 이 녀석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모든 참고서 보면 다 이렇게 그려졌어요. 그러면 왜 홀수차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수투를 배우기 전에 증명을 못 해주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이 새끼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이 새끼 뭔 함수를 기준으로? 도함수. 얘를 미분한 함수가 누구예요? 3x제곱이잖아요. 그럼 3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2차 함수인데 0,0을 지라고 양수 양수니까 아, 원래 그래프는 뭐 하는 형태로 그려진다는 거야? 증가하다가 접선의 기울기 0 나오고 다시 뭐 한다는 거야? 증가한다는 거예요. 지금 나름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근데 아저씨, 얘가 만약에 잘 들으세요. 3차함수를 그리기 위해서 3차를 미분한 함수를 볼 건데 미분한 함수가 2차 함수예요. 아래로 볼록인 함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얘가 만약에 x축하고 안 만나면 얘는 다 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양수밖에 없는 거야.
됐어요? 다 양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래 함수는 뭐 하는 형태로 그려지는 거야? 증가만 하는 형태로 그려져요. 증가만 하는 형태로 그려져요. 이해됐어? 그래서 3차 함수 개형은 크게 몇 가지가 있을까요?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럼 왜 세 가지가 있는 거야? 라고 그러면 이 3차 함수를 그리려면 3차를 뭔분한 거? 미분한 거. 그거를 뭘 함수라 이야기해? 미분한 함수를 도함수라 한다. 그럼 도함수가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그 기준으로 부호가 플러스면 원래 함수는 증가하는 거고 도함수가 마이너스면 감소하는 거고 도함수가 플러스면 증가하는 건데 2차 함수가 x축하고 만나는 경우가 두 번 만날 수도 있고 한 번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3차 함수 경우는 크게 몇 가지가 있다? 세 가지가 있다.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보통의 3차 함수를 그리라면 얘를 이야기해요. 얘를 이야기를 해. 됐어요? 그래서 아저씨가 3차 함수 하면 거의 대부분 저 새끼 그릴 거예요. 저 새끼 누구냐면 아저씨가 앞으로 얘를 이렇게 지렁이라고 그릴 거예요. 지렁이. 다시 뭐라고요? 지렁이. 응? 지렁이. 그래서 얘는 흥, 흥. 얘는 흥. 이렇게 다시. 얘는 흥, 흥, 흥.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얘는 증가를 하는데 중간에 접선의 기울기가 뭐 나오고? 0 나오고. 창피해요? 그 다음 다시 뭐 하는 거야? 증가하는 녀석. 얘는 폭발적인 증가하는 녀석이에요. 지금 내려면 이해됐어요? 네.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첫 번째 그래프예요. 됐나요? 그 다음 여러분 책에는 안 배우지만 책에는 안 나오는데 수학 2에서는 안 가르치는데 요 가운데 있는 점이 있거든요. 응? 얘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변곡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점을 뭐라고 부른다고? 변곡점. 그럼 변곡점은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곡선이 변하는 점이에요. 잘 들으세요. 곡선의 모습이 변하는 점이에요. 이 점 왼쪽을 보면 이 그래프가 어디로 볼록이에요? 어디로 볼록이에요? 위로 볼록이에요. 이 점 오른쪽 보면 어디로 볼록이에요? 아래로 볼록이에요. 그렇게 곡선의 모습이 변하는 점, 곡선의 모습이 변하는 점을 변곡점이라고 그래요. 됐어요? 여기 봐볼래요? 흥, 흥이잖아요? 얘 왼쪽이 어디로 볼록이에요? 위로 볼록이에요. 얘 오른쪽 어디로 볼록이에요? 아래로 볼록이에요. 이런 점은 무슨 점이라 부른다고요? 변곡점이라 불러요. 됐어요? 이렇게 가요. 얘 왼쪽에서 위로 볼록이고요. 아래로 볼록이에요. 이런 점 무슨 점이라 부른다고? 변곡점이라고 그래요. 이해됐어요? 됐어? 수학투에서는 변곡점이라는 걸 안 가르쳐요. 그냥 변곡점이라는 건 미적분에서 배우는 건데 변곡점이라는 건 그래프의 곡선의 모습이 변하는 점이다 라고 하는데 3차 함수에서 저 성질이 엄청나게 중요하기 때문에 외우셔야 돼요. 3차 함수에서 저 점이 성질이 엄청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 오셨네? 오늘 빠진 사람 없죠? 옆에 안 보이는 친구 없죠? 아, 그러면 꺼야지. 자리가 없잖아.